브이로그인가요?
브이로그입니다.
아니, 롤러코스터 저거 있어요. 뭐, 뭐, 뭐?
어, 어, 저거 탈 수 있을 것 같아.
롤러코스터. 저거 탈 수 있어.
저거 탈 수 있을 것 같아, 나.
롤러코스터?
어.
저거 재밌을 것 같아.
대박이다. 어, 여기 안 왔으면,
아니, 여기 오- 올해가 마지막이래요. 내년부터 안 한대요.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
오길 잘했다, 오길 잘했다.
와, 여기도 이게 있네?
한번 가.
어.
근데 제, 제가 타면 안 돼요?
우리 이거 타자. 나 넷이서 탈 수 있어.
아, 재밌다.
재밌다.
아, 너무 재밌다.
재밌는데 왜 내 다리는 떨릴까?
이거 이거.
야.
아, 이렇게 찍어달라고? 네.
이게 뭐라고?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손이 잘 찍었어. 아, 잠시 벗을게요, 여러분.
엄청 맛있는데?
진짜요? 응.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한국 추러스 같아, 한국 추러스. 여러분, 이, 이 추러스 추천합니다.
네. 빨리 들고 있어봐. 아, 나 마시지도 않았는데 알코올이 너무 심해서 못 먹겠어.
그죠, 언니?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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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니, 아니, 언니 마셔봐. 맛, 맛은 맛있어요.
할 수 있어요.
상글이 아니라 따뜻하게.
맛은 맛있어요. 맛은 맛있어요. 맛은 맛있죠?
맛은 있죠? 맛있어. 우리가 추워서 더 맛있는 것 같아. 마실? 아, 기... 맛있을 것 같아. 맛있긴 하겠다. 초콜릿 향이 여기까지다. 아, 재밌었다. 안녕. 와.
오늘 여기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그래서 일찍 오전 근무만 하고 퇴근을 했고, 이제 오후에 약속이 있어서 집에 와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친구들이랑 훠궈 먹고 코벤트가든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빠르게 준비를 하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 빼고 다 모여있는 상태라 얼른 준비를 하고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오늘부터 다음 주 화요일까지 쉬는 날이어서 진짜 영국에서 제대로 처음으로 조금 쉬는 날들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어떻게 먹어요, 언니? 알려줘요. 언니, 이거 고수예요? 아니, 아니죠? 자, 이, 알, 삼, 깜빠이.
나는 근데 찜닭이 더 맛있다.
찜닭이요? 제발.
제발.
그래요?
익었어 벌써?
너무 맛있어요. 두부요, 언니?
그
아.
메뉴판 좀 봐볼까?
메리 크리스마스. 근데 그거 아세요? 이건 바로 비눗방울이라는 사실.
귀엽네.
나름 집에서 보내는 행복한 크리스마스입니다. 음,
맛있어?
음, 많이 안 달아. 근데 빵이 안 촉촉해.
촉촉해?
맛있다.
응.
나 울어.